안녕하십니까. 용궁암입니다. 자, 오늘은 좀 기쁜 소식을 좀 알려드릴까 하고 이 영상을 올립니다. 자, 저희가 매일 유튜브에서 라이브 점사를 하고 있죠. 이 라이브 점사에 들어오셔서 무료로 좀 봐주시면 안 되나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희가 오반기는 매일 저녁에 무료로 뽑아드리고 있는데, 이 무료 점사는 제가 한동안 계속 보지를 않았죠. 자, 가끔 한 번씩 제가 이벤트를 할 때가 있습니다. 유튜브 방송이나 다른 채널에서 제가 어쩌다 한 번씩 몇 명의 이 구독자 분들하고 무료 점사를 진행을 하는데, 자, 오늘 이 방송을 보시고 오늘이 11월 1일이죠. 자, 1일을 맞이해서 11월 1일을 맞이해서, 자, 11월 1일 그리고 2일, 아니요, 그냥 하루에 5분까지만 할까요? 5분까지만. 저희가 지금 신년 운세를 오늘부터 11월 1일, 지금 방송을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 11월 1일인데, 오늘부터 신년 운세를 지금 예약을 계속 받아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 신년 운세를 제가 2시간 터울로 예약을 받았는데, 그 중간중간에 이 무료 점사를 보실 수 있는 이벤트를 한 타임씩 넣어서 하루에 5분까지만 선착순으로 문자로 선착순으로 받아서 하루에 5분까지만 무료 점사 신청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무료 점사를 신청을 하실 때는 뭐 현재 뭐 잘 풀리고 있는데 뭐 그래도 좀 한번 재미로 보고 싶어요, 이런 분들보다는, 자, 좀 어려우신 분들, 요즘 자영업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 좀 많이 어렵죠. 가능하면 좀 이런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고, 신청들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뭐 자식 문제로 고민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또 필히 또 무료 점사를 신청을 하시면 저희가 사연을 보고 간단하게 어떤 어떤 이유로 무료 점사를 좀 보고 싶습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그 문자를 확인을 하고 제가 그 문자를 내용을 추려서 확인을 한 후에 이분은 좀 사연이 안타까워서 좀 무료 점사를 봐드리고 싶다 하는 분들을 5분씩을 하루에 5분씩을 선정을 해서 저희가 문자를 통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를 통보를 해 드리면 가능한 시간, 가능하면 저희 신당 그 스케줄에 아마 맞추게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신년 운세를 보는 그 스케줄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저희 신당 스케줄하고 가능하면 맞추셔야 될 것 같고, 정말 어려운 분들이 이 무료 점사를 보심으로 해서 좀 기쁜 소식도 들으시고 좋은 소리도 좀 들으시고, 나쁜 기운이 있다고 하면 저희가 그에 따른 또 처방을 해드림으로 해서 잘 되셨으면 하는 제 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잘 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무료 점사를 진행을 하게 됐으니까 제 뜻을 잘 헤아리셔서 좀 어렵고 힘드신 분들이 좀 많이들 신청들을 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무료점사 신청은 문자로만 받습니다. 문자로만. 저희가 전화 신청은 받지를 않습니다. 전화 신청은 받지 않으니까 문자로만 또는 카톡으로, 문자나 카톡으로 그 두 가지 방법으로만 저희가 점사 신청을 받을 거니까 하루에 5분. 자, 저희가 기존에는 띠별로 무료점사 신청을 받았었죠.
이번 이벤트는 띠와 상관없이 좀 어려우신 분들 하루에 5분만 무료 점사를 신청을 받을 거니까 많이 많이들 신청을 하셔서 좋게 풀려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좀 찾아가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 많이들 신청들을 해주시고요. 저는 신년운세와 무료 점사로, 그리고 또 저녁에는 실시간 라이브 점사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들 기대해 주시고요. 무료 점사 많이들 신청해 주셔서 그 복을 좀 빌어갈 수 있는, 운을 좀 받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지금까지 용궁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